이 영어책 읽기의 성공에서의 그 성패는 즐독할 수 있느냐에 달리는 것 같아요. 아이가 영어를 아는지 모르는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책을 같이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책 읽기가 되는 거예요. 영어책 읽기의 핵심은 결국 이제 많이 읽는 거거든요. 그 많은 엄마표 영어라든지 실제 이제 현장에서는 그야말로 뭐 오백 권 읽기, 천 권 읽기 이런 걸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많이 읽는 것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많이 읽는 것이 실패하고, 그리고 그 읽는 것이 즐거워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결국은 다독을 해야 되지만 이 영어책 읽기의 성공에서의 그 성패는 즐독할 수 있느냐에 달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책 읽기의 즐거움을, 기쁨을, 그 묘미를 아이가 제대로 깨달을 수 있느냐. 그래서 핵심은 사실 이제 아이가 어릴 때부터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어, 동원하더라도 우리 아이가 그 책 읽기, 그리고 또 영어책 읽기의 즐거움을 깨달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크게 두 가지를 하면 좋은데, 하나는 어릴 때부터 좋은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겁니다. 많은 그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니, 우리 아이가 영어를 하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책을 읽어줍니까? 아이가 영어를 아는지 모르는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책을 같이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책 읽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책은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일을 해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영화를 보잖아요. 저는 이제 가끔 영화 볼 때 결국 이제 그 배우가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그 배우 때문에 순수한 그 상상의 나래를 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글로 된 책은 그 어떤 것도 이 작가의 이 능력에 따라서 다 창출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처럼 순수하게 사람의 어떤 호기심과 재미와 흥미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좋은 책을 많이 읽어주잖아요. 그러면 정말 아이가 이 다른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책 읽기 재미를 깨닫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영어로 책을 읽어야 되니까 영어 능력을 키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머릿속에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좋은 영어 입력을 충분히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불어넣어 주는 게 중요한데, 좋은 동영상을 어릴 때부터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 아이의 수준에 맞고 정말 흥미로운 동영상을 적절히 지혜롭게 제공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이는 거의 순식간에 빠져들어요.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거는 이 아이가 너무나도 많이 보려고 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절제시킬까가 더 문제가 됩니다. 자, 포인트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영어책 읽기가 얼마나 즐거운지를 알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책을 많이 읽어주면서 좋은 동영상을 통해서 이제 많은 영어를 보고 듣게 함으로써 이제 머릿속에서 영어가 충분히 쌓이도록 도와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혼자서 영어책을 읽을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 한번 아이들이 그 질다자의 선순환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진짜 영어책 읽기가 시작되는데 진짜 영어책 읽기에 빠진 아이들은 마치 이 타오르는 이 장작불 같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할 일은 뭐냐면 활활 탈 수 있도록 장작을 그냥 많이 충분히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그 장작이 뭐겠습니까? 아이가 좋아하고 아이가 읽을 만한 책들을 찾아갖고 공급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질다잘의 속성을 잘 알면 빠른 아이는 빠른 아이대로, 느린 아이는 느린 아이대로 결국은 아주 멀리 또 결과적으로 상당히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구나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고 뭐 엄마 아빠가 또 영어를 잘해도 있잖아요. 이 질다잘을 할 수, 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뭐 공부도 잘하고 시험 성적도 잘 뭐 받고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아마 어 진짜 영어책 읽기의 재미를 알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진짜 영어책 읽기를 즐기지 못하면 진짜 유창한 영어 실력에 도달하기 어렵습니다.